용인특례시가 국정원과 성남시, 이천시 등 여섯 개 기관과 함께 십사 일 시청 비전홀에서 반도체 기업 기술보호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. 이번 협약을 통해 시를 비롯한 여섯 개 기관은 핵심 기술 유출 예방 사고 대응을 위한 실무협의회를 정례화하고 기술보호 세미나 공동 개최, 기술보호 교육을 운영할 예정입니다.
또 우리 국가 경쟁력을 키우는 이런 일이 앞으로 계속 진행이 돼야 되는데, 그런 맥락에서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반도체 기술 유출을 방지를 하고 또 기술 보호를 하고 그렇게 해서 반도체 관련 산업을 육성하는 거 매우 긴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시는 이번 협약이 우수한 기술력을 가진 관내 반도체 소부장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기업의 기술 보호를 위한 자체 역량을 갖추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.